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최근 제주도 앞바다에서 돗돔이 잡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잡힌 돗돔은 몸길이가 183cm, 무게는 무려 140kg에 육박한다고 하는데요 돗돔은 수심 400에서 500m 부근 심해에 서식하는 물고기로 그만큼 잡기도 어려워 용왕의 점지를 받아야만 잡을 수 있다는 속설도 있습니다 돗돔을 낚을 당시의 손맛을 평생 잊을 수 없을 것 같다던 선장님처럼 모두 바다에서 화끈한 손맛 한 번씩 느끼시길 바라겠습니다. 풍랑특보는 수요일인 오늘 오후 중으로 대부분 사라지겠지만 바다는 여전히 심술을 부립니다 내일도 전해상에 경고등이 가득하겠는데요 해역별로 알아보겠습니다. 목요일에도 서해안에서의 출조는 어렵겠습니다. 바람이 도무지 출조를 돕지 않는데요 전 포인트에서 최대 풍속 초속 9m 이상으로 매우 거칠겠습니다. 아쉽지만 내일은 실내에서 따뜻하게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남해안은 거제도와 부산 남부에 보통지수 보입니다. 파고는 안정적인 반면 역시나 강한 바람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최근 거제권에서는 학꽁치 소식이 많이 들리고 있는데요 학꽁치는 조류가 느린 포인트를 좋아한다고 하니 참고하시죠. 동해안은 울산에서만 출조 가능하겠습니다. 파고와 수온이 낚시하기에 적당한 편인데요. 그러나 마찬가지로 바람은 다소 강하다는 점 참고하셔야겠습니다. 매우 나쁨 들어온 두 포인트는 높은 파고에 너울성 파도까지 동반되겠으니까요. 해안가 접근 또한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제주 연안입니다. 경고등 들어온 세 포인트는 매우 거친 해황 예상되고요. 단 한 포인트에서만 파고와 바람 모두 평온하겠습니다. 목요일에는 유일하게 낚시객들을 반기는 서귀포로 향해 보시죠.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